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12장 찬양드리겠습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드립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 신약성경 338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7절입니다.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예, 디모데전서 3장에 있는 말씀은 크게 감독과 또 집사의 자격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어떤 사람이 감독이 되고 또 집사의 직분에 올라야 교회가 잘 세워지느냐 하는 문제를 이제 디모데에게 이제 권면하고 있는 내용이죠. 말 그대로 감독은 이제 교회의 여러 가지 형편들을 관리하는 그런 직분을 이제 의미하고, 또 집사는 오늘날 우리가 집사라는 또 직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교단에서는 감독이라는 이름을 이제 쓰질 않는데, 초대교회에서 그리고 또 여전히 이제 감리교 쪽에서는 이제 감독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교회를 살피는 이제 지도자라고 할 수 있고, 또 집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일꾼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두 직분이 크게 많은 부분이 다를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 이 3장을 살펴보면서 감독과 집사의 자격을 이제 생각해 보게 될 텐데, 저는 조금 말씀에 초점을 좀 바꿔서 오늘까지 집사까지 좀 오늘 함께 좀 살펴보고, 내일은 14절 이후에 있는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는 쪽으로 말씀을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독과 집사의 자격, 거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이 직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하는 것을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이 감독과 이 집사의 직분의 공통점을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둘 다 얼마나 귀한 직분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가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먼저 이 가정이라는 공간에서 이 두 직분이 갖추어야 될 모습입니다. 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이렇게 되어 있죠. 또 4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감독은 이제 교회를 이제 다스리고 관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죠. 그러면 집사는 다르냐? 그렇지 않습니다. 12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감독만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하느냐? 그렇지 않죠. 궁극적으로 교회 일꾼은 가정을 잘 살피는 사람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가정이 평안하지 않으면 교회를 다스리고 또 섬기는 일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고, 또 본을 보여야 한다는 입장에서 보면 여러 가지 장애물이 생기기 때문에 이 가정과 교회의 직분을 밀접하게 연관을 시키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가정뿐만이 아니죠. 개인적인 신앙의 측면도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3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감독의 자격인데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아니하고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굉장히 개인적인 신앙의 모습인데 감독만 그러하냐? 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익을 탐하지 않는다. 이게 돈을 사랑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3절이나 8절이나 개인적인 신앙의 부분에서도 뭔가 이렇게 세상적인 것에 취하지 않고 또 욕심을 부리지 않고 다른 사람을 살피는, 당연히 교회 직분이 꼭 필요한 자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또한 감독과 집사가 다르지 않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궁극적으로는 이 한 문장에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2절을 다시 한번 가서 보시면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야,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다. 그러면 집사는 책망할 것이 있어야 할까요? 10절 후반절에 좀 가보시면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다르지 않죠? 그러니까 결국 감독이든 집사든 교회를 섬기는 사람은 똑같은 자격이 주어지는데 이 한마디로 다 모든 것이 정리가 됩니다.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런 이제 직분들의 자격을 좀 생각해 보면 누가 감독이 되고 누가 집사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 조건대로 하면, 이 자격의 기준대로 한다 그러면 아마 아무도 그런 조건을 갖춘 사람이 없어서 교회는 일꾼이 아마 전혀 세워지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 여러분 들지 않습니까? 어떠신가요? 참 어려운 직분이다. 교회를 섬기는 일은 그만큼 쉽지 않다 하는 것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직분자가 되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만큼 어려운 직분이니 정신 바짝 차리고 잘 감당해야 한다. 그리고 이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분자가 세워져야 한다면 이런 직분에 근거해서, 이런 자격에 근거해서 세워라 하는 이제 바울의 권면입니다. 참 어렵고 힘든 직분이죠. 사실은 이 직분을 감당하는 자체도 어려운데 오늘 본문에 보면 자격도 너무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직분이 너무나 필요한 이유는 우리의 신앙에 큰 유익이 되기 때문이다 기록됩니다. 그럼 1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이 감독의 직분을 얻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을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냐면 그 사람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야. 내 감독이 명예가 아니고 내가 이만큼 높은 사람이다, 이게 아니고 철저하게 교회를 섬기고 또 섬기고 관리하고 또 성도들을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일은 선한 일이고, 그것은 그 선한 일을 사모하는 아주 소중한 마음이다, 이렇게 정리를 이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1절에 있는 말씀 때문에 밑에 있는 책망할 것이 없는 모든 자격들이 사실은 부족하지만 그 일을 사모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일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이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예. 아, 힘드니까, 이렇게 어려운 일이니까 나는 안 할 거야, 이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직분은 너무 선한 일이며 그것을 사모하는 것은 너무나 귀한 마음이다, 이렇게 바울이 평가를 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12절, 13절 말씀이죠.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13절 말씀을 가서 보면 집사의 직분에 대한 이야기지만 직분자의 감독을 포함한 직분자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보면 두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름다운 지위, 이렇게 되어 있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집사만이 아니고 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큰 유익인가를 보여주는 그런 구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름다운 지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위가 어떤 위치를 의미하는 것인데 그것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앞에 선하다, 이 앞에 있는 선한 일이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의 직분자들은 그 사역 자체가 너무나 귀한 것이기 때문에 선하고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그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지위고 자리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조건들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일 자체가, 그 직분 자체가, 그 사역 자체가 귀하고 소중하고 또 아름다운 것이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을 너무나 실감하고 귀하게 여기는데, 믿음의 큰 담력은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단단한 믿음을 갖게 된다. 믿음의 큰 확신을 갖게 된다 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생각하죠. 야, 내 믿음이 좀 큰 믿음이 되어야 하고 굳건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믿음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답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교회 봉사해라.
직분을 맡는 겁니다. 왜 그러냐? 사실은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이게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죠. 그 믿음은 교회 직분자가 아니어도 성도들도 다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어떻게 하면 더 견고하고 단단하게 할 것인가? 그러면 직분자가 되어야 한다. 교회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교회를 섬기다 보면 말씀대로 더 살려고 노력하고 더 기도할 것이고 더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면서 또 이 신앙이 때로는 시험에 들기도 하지만 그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더 단단해질 수가 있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이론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삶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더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죠. 그냥 영상으로, 인터넷으로, 아니면 그냥 혼자 집에서 성경책 읽으면서 신앙생활하면 믿음이 자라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하죠. 직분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된다. 확실한 믿음의 근거 위에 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직분을 통해서 그것을 감당하는 사역들을 통해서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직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 아니면 굳이 감독이라 집사라 이런 이름을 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교회를 섬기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를 저는 분명히 깨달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는 이 자격을 너무 이상적이다 라고 생각하고 나는 그러면 직분자가 될 수 없네, 이런 마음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이상적이니까 이렇게 이런 직분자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애를 쓰는 것이 직분자가 가져야 할, 그리고 또 직분을 갖기 위해서 준비하는 자들이 가져야 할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100점짜리 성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죄악된 본성이 있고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왜 이렇게 이상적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이고 신앙생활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항상 애를 써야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내일 이제 교회에 대한 말씀도 살펴보겠지만 너무너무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이 이렇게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교회를 섬기는 일은 너무너무나 귀하고 복된 일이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 믿음도 더 견고해지고 자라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연말이 되면 항상 이제 사실은 작년과 다르지 않은데 뭐 작년과 달라진 게 있습니까? 그런데도 또 임명을 해야 하니 교회 직분들이 사실은 뭐 종신직을 빼놓고는 다 1년직이기 때문에 집사마저도 서리 집사님들은 1년에 한 번씩 임명을 하지 않습니까? 임명을 하려고 하니 동의가 필요하고 또 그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다짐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 맞물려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일방적으로 임명을 하는 그런 교회도 많이 있는데 저는 제 목회 방침이 그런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벌써 교회 봉사 지원서를 받고 각자의 의견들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들을 또 갖게 되는데요. 이미 직분이 이제 맡겨진 분들도 계시고 또 그 직분이 있다고 해서 직접 교회에 또 사역을 여러 가지 섬기는 일에 꼭 동참한다 또 이렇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인지 간에 적어도 오늘 말씀을 듣는 분들이라면 이 교회 직분에 대해서, 아니 교회를 섬기는 그 자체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오늘과 내일 사이에 좀 분명하게 붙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전하는 내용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는 모든 성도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다. 이런 마음으로 좀 이 본문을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또 새벽을 깨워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이 감독이든 집사든 아니면 성도로 섬기든지 간에 교회를 섬기는 일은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일이고 하나님이 선하게 보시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하고, 그리고 그 직분을 감당할 때에는 그렇게 귀하고 선한 일이고 복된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만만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는 다짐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런저런 조건들을 생각하시면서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항상 전진해 갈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반드시 그 믿음이 더욱 성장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직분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내년을 준비하시면서 은퇴를 하신 분도 계시지만 다 그것은 인간의 만든 제도일 뿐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멈출 수 없는 귀한 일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든지 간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귀한 일꾼으로 항상 서 있기를 소망하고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교회의 일꾼들이 더 많이 세워지고 그것을 통해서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런 기쁨이 있기를 좀 소망하면서 또 내년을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좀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또 하늘에 또 상달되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공동체로 또 다시 한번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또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감독과 또 집사의 직분에 대해서 그 자격을 또 성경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자격을 다 갖춘 자를 찾는다면 과연 교회에 어떤 일꾼이 세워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지만, 교회의 직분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이 얼마나 귀하고 복되고 또 소중한 일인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하게 새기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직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 또 교회를 이미 섬기고 있는 분들, 또 섬기고자 하는 분들, 아니면 그냥 뒤에서 방관하고 있는 분들, 어떤 성도님들이라도 교회를 섬기는 그 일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가 하는 것을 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또 내년을 준비하고 남은 2024년도를 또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귀한 일꾼들을 많이 세워주시고 또 많이 보내주셔서 주님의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또 주께서 맡긴 사명들을 더 많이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더 큰 담력으로 더 단단해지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그런 은혜의 자리에 함께 서서 함께 힘차게 전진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또 움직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지켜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 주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또 귀한 나들이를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 모든 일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안전하고 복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